풀카운트 주자 뛰고요. 스윙 2루에 태그 아웃입니다.
투수로 보여집니다.
바깥쪽 지켜보면 삼진.
뭐 여러 가지로 좀 욕심을 낼 수밖에 없는 상황도 됐죠.
헛스윙 삼진.
어떻게든지 지금 선동열 감독은 한 점을 뽑으려고 하거든요.
자, 3번 한화의 주말 시리즈는 이제 롯데 사직 경기인데요. 바깥쪽 이제 5구째를 맞게 되는 이대수. 바깥쪽 공 스윙 삼진 아웃.
HK에서 왔다고 하는데요. 한국 야구 취재를 하는데 던져야 됩니다.
아, 루킹 삼진이에요.
조명 때문에.
스윙 삼진 아웃. 두 점을 더 허용하면서 역전. 루킹 삼진.
큽니다 오늘.
그렇습니다.
예. 스윙 3볼 2 스트라이크 풀 카운트. 파울팁 삼진입니다.
같고요.
네.
올 시즌에 가장 많이 던진 이닝
스윙 아웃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바깥쪽. 5구 스윙 삼진.
첫 타자의 승부가 좀 아쉬웠고요.
예.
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확실히 생각.
받게 되고요.
배트 돌아갔습니다. 그렇습니다. 스윙 삼진입니다.
또 바깥쪽인데요.
바깥쪽 삼진으로 물러난
이게 네. 네. 솟아오릅니다. 전준우 스트라이크아웃입니다. 원아웃.